만군의 여호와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를 세계 열방에 보내주소서. 처음이요 나중이시요 알파와 오메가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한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세 가지 중보기도 사역은 오대양 칠대륙 모든 나라와 백성과 방언과 언어 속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주님께서 세우신 신학교, 각 나라의 교단, 각 나라 지역교회, 각 나라 선교단체, 각 나라 연합기관들이 함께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순종하며 이루어가는 세계 교회, 세계 성도 하나의 소명과 사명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언어와 세대, 교파와 교리, 그리고 이념을 넘어 오대양 칠대륙의 세계 복음화를 위한 중보기도, 성경적 창조 교육과 창조 회복을 위한 중보기도, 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을 위한 중보기도를 위해 십억 명 플러스 알파의 중보 기도자들을 일으켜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계 복음화를 위한 중보 기도는 모든 족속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들어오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열망에 동참하는 기도입니다. 창조 교육과 창조 회복을 위한 중보 기도는 타락으로 인해 무너진 창조 질서를 다시 세우고 하나님이 온 우주 창조주심을 모든 열방이 알도록 부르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초청에 함께하는 기도입니다. 이스라엘 회복을 위한 중보기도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구속사의 핵심으로 이스라엘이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영접할 때 온 열방이 함께 구원과 온전한 회복에 참여하게 된다는 하나님의 언약에 순종하는 기도입니다. 세 가지 중보 기도를 위한 성도들, 교회들을 소명과 사명은 세 가지 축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있는 곳에 예수 생명을 전하자. 동부아프리카 탄자니아 조강식 선교사입니다.
십억 명 플러스 알파의 중보 기도를 위한 전단지 제작. 원본을 원하시는 분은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피피티 파일과 엠에스 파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조광식 선교사 이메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음투하라 이십일 골뱅이 지메일 닷컴입니다.